한국에 의해 제기안 해, 디젤차 판매 중단 로스앤젤레스 뉴시스 류강훈 기자 독일 자동차 메이커 폭스바겐의 자회사 포르쉐가 배기가스 테스트 통과를 위해 엔진 제어 소프트웨어를 조작한 혐의를 인정해 5억 3500만 유로(약 7 3억 원)의 벌금을 내기로 검찰과 합의했다. AP통신 등이 7일 현지시간 오도안바에 따르면, 독일 슈투트가르트 지방 검찰은 폭스바겐 개발부가 법적 의무를 소홀히 해 제한 기준을 초과하는 오염물질을 배출하는 디젤 차량 판매로 이어지게 했다는 혐의로 기소했다. 포르쉐는 디젤 엔진을 만들지 않지만 폭스바겐의 아우디 부문에서 V6와 VA 디젤 엔진을 가져와 장착했다. 폭스바겐은 지난 2015년 디젤 배출 가스 테스트 통과를 위해 1,070만 대의 디젤 차량 엔진 제어 소프트웨어를 조작한 혐의로 적발됐다. 포르쉐는 디젤 차량 판매를 중단하고 휘발유 차량과 하이브리드, 전기차에 집중할 것이라고 발표했다. 아울러 벌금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 앞서 마르틴 빈타토렌잔 폭스바겐 최고경영자 CEO와 다른 4명은 독일에서 사기 혐의로 기소됐으며, 임원 2명은 미국에서 복역하고 있다. 쌍용차 고급화 전략 통했다. 렉스턴 스포츠 등, 덩치 키우고 최고급 사양 대거 기본 탑재 코란도 브랜드 완성 이후 1분기 최고 실적 흑자 달성 가능 올해 쌍용자동차 대표이사 예병태의 경영 목표인 흑자 원년 실현이 탄력을 받고 있다. 쌍용차가 트렌드에 맞게 차량 고급화 전략으로 부가가치를 높이고 있어서이다. 8일 업계에 따르면 쌍용차는 2009년 중국 상하이 자동차와 결별하면서 2010년대 초 회가 존폐 위기를 겪었다. 영 디젤 엔진을 개발했다. 당시 쌍용차는 포란도시에 처음으로 이 엔진을 탑재하면서 회사 정상화의 발동을 걸었다. 출시 첫해 코란도시는 국내에서 모두 1만 615대가 팔리면서 같은 해 차사 전체 판매 3만 8,651대에서 27 이는 소위 가성비를 높이는 전략으로 2010년대 초 세계 유수의 완성차 업체들은 차량 가격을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책정하면서도 안전, 편의 사양은 최첨단으로 대거 기본 장착하는 추세를 반영한 전략을 구사했다 이 디젤 엔진을 개발하고 2016년부터 이들 모델을 새롭게 바꾸는 작업을 진행했다. 2016년 2이 디젤 엔진을 장착한 포란도 시의 2017년 가격은 프림별로 다르지만 2천만 원초에서 3천만원에 육박하면서 2011년 사양보다 비싸졌다. 2012년 출시 당시 코란도 스포츠 가격 2,041만원에서 2,723만원보다 최소 14.6%에서 최고 30% 이상이 상승한 것이다. 실제 렉스턴 W 역시 기존 렉스턴이 다운사이징한 모델로 부가가치세를 포함한 차량 가격이 트림별로 2,745만원부터 3,743만원으로 2008년 2 렉스턴, 2,840만 원에서 4,300만 원보다 최고 6% 이상 싸게 가격이 책정됐다. 무쏘 스포츠에 이어 액티언 스포츠를 잇는 코란도 스포츠와 로디우스를 계승한 코란도, 투리스모 역시 상황은 비슷하다. 코란도 브랜드를 완성한 2013년 1분기 쌍용차는 모두 1만 3,293대를 팔아 전년보다 판매가 37% 3,593대에 급신장했다. 이들 코란도 브랜드는 자사 전체 판매에서 83% 1만 1,035대를 차지하는 기음을 토했다. 다만 쌍용차는 이 해초 출시된 D4 렉스턴이 경우 렉스턴 W를 여면서도 가격은 3,358만 원부터 4,468만 원으로 최고 20% 가까이 뛰었다. 이 같은 차량 고급화 작업은 지난해와 올 초에도 각각 지속됐다. 매년 초에 렉스턴 스포츠와 렉스턴 스포츠 간장충 모델을 선보인 것이다. 코란도 스포츠를 계승한 렉스턴 브랜드의 차량 가격은 최고급 안전, 편의 사양을 기본으로 적용하면서 차량 가격을 2,340만원부터 3,547만원으로 책정했다. 올초 1.6 디젤로 다운사이징한 코란도시의 새로운 모델인 코라도도 마찬가지이다. 딥컨트롤 등 최첨단 주행 보조 장치를 대거 기본으로 지니면서 자율주행이 를 달성한 코란도의 가격은 2261만 원부터 2993만 원으로, 동급의 티볼리 아모보다36% 580만 원에서 17% 440만 원이 뛰었다. 아울러 쌍용차는 렉스턴 스포츠, 렉스턴 스포츠 칸등 지난해부터 전략 모델을 대형차급으로 변경하면서 부가가치를 높였다. 코란도 스포츠를 연 렉스턴 스포츠와 칸등 렉스턴 브랜드의 1분기 판매는 자사 전체 판매에서 50.8% 비중을 차지했다. 이로써 차량 고급화가 종료된 올해 1분기 쌍용차 판매는 34,851대로 전년 동기보다 13. 4187대 코란도 브랜드가 구축된 2013년 1분기보다 162% 21558대 각각 크게 개선됐다. 코란도 스포츠를 계승한 렉스턴 브랜드의 차량 가격은, 2340만원부터 3547만원으로 당시 고란도 스포츠 가격보다 최소 15%에서 최고 30% 이상이 상승했다. 지난해 초 출시 된 렉스턴 스포츠 사진 쌍용차 코란도 스포츠를 계승한 렉스턴 브랜드의 차량 가격은 2340만 원부터 3547만 원으로, 당시 코란도 스포츠 가격보다 최소 15에서 최고 30 이상이 상승했다. 지난해 초 출시된 렉스턴 스포츠 사진 쌍용차 올해 1분기 쌍용차는 2003년 1분기 39,084대 이후 16년 만에 분기 최대 판매 실적을 달성했다. 기간 쌍용차 매출은 3.262억 원 증가한 9,332억 원에 그쳤지만 전년 동기보다 15%, 억 그는 이어 앞으로 전략 모델을 주요 해외 시장에 출시해 판매 확대와 수익성 개선에 주력하면 올해 흑자 달성도 가능할 것이라고 덧붙였다.